안녕하세요. 고고게임의 모야모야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아스텔리아입니다. 본 내용은 짧게 플레이한 내용을 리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픽 안 좋은 거 양해 부탁드립니다. 전에 리뷰했던 카몬 히어로라는 게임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요. 재미있게 해서 소환 게임에 기대감을 가지게 되었고 아스텔리아를 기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플레이한 결과 실망감이 컸습니다. 아스텔리아는 십 년 전에 나왔어야 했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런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게임은 소환수가 특징인 게임이라 소환 시스템에 대해서 가장 기대를 많이 하고 게임을 했습니다. 다들 소환 게임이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여러 명을 소환하여 다구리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스텔리아는 소환하여 같이 싸운다? 라고 하기에는 소환의 제약이 컸습니다. 기본적으로 데리고 다닐 수 있는 소환수는 한 명이고 최대 소환할 수 있는 소환의 수는 세 명이었습니다. 소환수가 두 명 이상부터는 에이피 스탯이 지속적으로 달기 때문에 제대로 같이 싸우지를 못합니다. 에이피 구백 기준 소환수 세 명, 소환 시간은 이십오 초도 같이 싸우지 못했습니다. 이게 과연 소환 게임일까요? 보스를 잡다가도 이제 좀 해볼까 라고 생각하면 바로 퇴근을 해버립니다. 같이 싸운다는 개념보다는 잠깐 들린다는 개념입니다. 소환이 특징인 게임인데 설정을 잘못했다고 봅니다. 무늬만 소환 게임이에요. 너무 실망했습니다. 제가 아무리 낮은 그래픽으로 게임을 해도 스킬 자체가 너무 허접합니다. 아니 어떻게 몇 년을 개발한 게임이 찍어내는 양산형 핸드폰 게임보다 스킬을 쓰는 맛이나 보는 맛이 없습니다. 내가 스킬을 쓰고 있는데 스킬을 쓰는지도 모르겠어요. 평타 모션 그대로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여기에서 가장 실망했던 스킬은 루나 댄싱입니다. 막 windmill 이런 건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발로 그냥 툭툭, 이게 무슨 루나 댄싱이에요. 장난치는 거지. 이런 성의 없는 스킬을 보면서 게임이 하고 싶어질까요? 설령 나중에 임팩트가 화려한 기술을 배울 수 있어 라고 해봤자 후반부 스킬을 배우기 전에 재미가 없어서 접습니다. 마법사의 경우 스킬 하나하나에 스킬 시전 시간이 있었습니다. 시전 시간이 있다고 딜이 더 세다고 느껴지진 않았어요. 그만큼 사냥하는데 밸런스 차이도 심하다는 거겠죠? 회피기가 있는데 모션이 좀... 스킬 자체가 허접한데 회피기는 오죽하겠습니까? 똑같지. 하나 좋았던 점은 스킬 칸에 여러 개의 스킬을 넣을 수 있는데 스킬을 차례대로 사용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기능으로 본인만의 스킬 연계를 만들 수 있고 가뜩이나 써야 하는 단축키도 많은데 단축키를 조금이라도 줄여주었습니다. 소환수 게임 특성상 돈벌이 수단은 많습니다. 좀 더 잘생긴, 좀 더 강한, 특별한 소환수를 만들어 뽑기 시스템으로 돌려버린다면 돈벌이가 쉬워지죠. 또 넥슨 게임이라고 하면 과금 요소에 치를 떠는 사람들에게 예상이나 했는지 아스텔리아에서는 과도한 과금 요소는 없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오픈 베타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아직 캐시 샵이 안 열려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저는 지금 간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제작사 입장에서도 지금 본인들의 게임이 흥행하기 힘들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반응을 보다가 서든어택 투처럼 서비스 종료에 각을 재고 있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캐시 샵을 열어놓고 돈 빨아먹고 종료할 수도 있잖아요 라고 말하고 싶은 분들이 많을 건데요. 그건 가뜩이나 넥슨 이미지가 안 좋은데 그렇게 먹튀려 하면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는 거라 생각해서 안 하는 것일 겁니다. 소환이라는 매력적인 소재를 가지고 있는 게임을 제대로 살리지 못하였습니다. 타격감, 사운드, 모션 등등 모든 면이 몇 년 전에 나왔던 게임보다 못 미칩니다. 마지막으로 아스텔리아에서 가장 인기 많은 고양이 댄스 보고 끝내겠습니다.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 고양이 힘없다. 없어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 냐우냐우냐우냐우.
감사합니다.